그러니까 내 돈으로 그 가본 거지.
뭐 토요일 날 해도 되고 일요일 날 해도 되긴 하겠다.
여러분, 웨이팅 후에 겨우 입성한 수요 미식회에 나온 오아시스라는 곳이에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프렌치 토스트를 영접했어요. 네, 집에서 제가 만들면 절대 이런 비주얼이 안 나오겠죠? <laughs> 오늘 보양식당 온에 왔어요. 제나랑 친구랑 셋이 밥 먹기로 했습니다. 겨울에 뜨끈한 국물 보여드릴게요. 20년 전?
우둔살 그리고 간새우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콜라를 먹고, 제가 콜라를 먹고 이를 좀 닦습니다. 치과의사니까. 아유, 난리 났네. 그리고 제나가 사놓은 꿀 호떡 얘를 좀 먹고 책을 좀 쓰겠습니다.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저한테 너무 매워요. 제나가 맛집이라고 시켜줬는데 모든 이 세상 맛집들이 너무 매운 것 같아요. 제나가 얼음을 좋아하니까 빨리 물을 부어서 얼음을 만들겠습니다. 이 책을 쓰거나 공부하거나 집중할 때는 이상하게 저는 이렇게 콜라를 먹는 게 힘이 많이 나더라고요. 오늘도 끝없이 2차 탈구 중입니다. 뿅. 프로 간장게장 기대 기대. 오늘은 토요일인데 그 진료 끝나고 프로 간장게장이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 기대 기대.
주문하셨어요? 아까 지금 안 하셨? 밥 하나씩이요?
콜라도 2개 주세요. 이걸 먹고 힘을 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날 너무 진료 너무 밀렸습니다. 콜라 먹고 또 오늘 책 쓰고 힘을 낼 거예요. 콜라는 나의 힘. 치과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여기 둘게요.
먹어야 돼. 와, 게튀김. 이거 처음 먹어봐요. 맛있겠지? 맛있는 완성되었습니다. 뿅. 맛있게 먹어보고. 맛있어, 맛있어. 아오리 라멘. 마늘 한쪽, 채파 조심. 오늘은 청담동에 있는 아오리 라멘을 왔어요. 맛이 기대됩니다. 오, 돼지 기름이 둥 떠있네? 오, 대박이에요. 제가 시킨 거 미소라면에 바늘 한쪽, 채파, 순두, 짜슈, 덴마. 얘가 덴마고 얘가 짜슈. 얘를 더 얹어서 넣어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요.
지금 다 먹고 알았는데 아까는 먹냐고 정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빅뱅 승리가 하는 데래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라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고요. 평소에는 사람이 많대요. 3층이 메인이라고 하네요. 전 2층에 와가지고 정체도 모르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깜짝 놀랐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요새 독감 환자도 많은데 감기 조심하세요. 뭐 이런 기타 토핑이. 오, 이렇게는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네요. 치과 앞에 있으니까 여기 나와가지고 급하게 대충 아무거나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작정을 하고 이렇게 맛있게 쫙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행복해. 이게 왜 이렇게 리얼한가 했더니 껍질만 박제한 거래요. 무슨 진짜 윤활인가? 이것도 그럼 박제한 거예요?
네.
대박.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네네네.
아, 이거 올릴까요?
유튜브 이거 찍는다면 다들 <laughs> 정지가 되셔.
아, 네.
와. 숯불에 굽나 봐요.
네.
숯불에. 복집에 와가지고 몸보신을 하고 있습니다. 감기가 이제 거의 다 나가가지고 몸보신을 하고 이제 다시 정신을 딱 차려가지고 마지막 책을 완성하겠습니다. 거의 막바지에 다 왔습니다. 고기를 먹으며 몸보신을 하고 있습니다. 몸에 뭐에 좋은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것 같아요.
피부에.
네, 피부에 좋아요?
고기 콜라겐 덩어리 이렇게 있으니까 피부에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 샤브샤브, 고기 샤브샤브 해드리려고. 이건 보글보글 끓어올리겠지? 기다리겠습니다. 이 종이에 기름을 먹였나요? 어떻게 안 새지? 아, 너무 밥이 이거 들어가는 장면만 봐도.
무슨 반찬?
나의 이 튀어나올 듯한 진주와 이 해산물이 왜 이렇게 조화롭죠? <laughs> 음식은 맛만 갖고 찍는 건 아니고 비주얼로도 찍는 것 같아요. 네, 보세요. 아, 정말 건강해지는 제주도 음식. 이 이름은 한라산입니다.
제주도 한라산.
제주도 가고 싶다. 날이 따뜻해지면 제주도에 가야겠어요. 유채꽃을 보러. 여러분, 인생은 즐기면 사는 겁니다. 제주도 흑돼지다.
돔베고기라 그랬어, 돔베고기.
돔베고기?
우리는 서울에서 도마고기라고 하잖아.
아, 정말?
도마고기의 사투리가 돔베고기인 거야.
아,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설이 다가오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맛있는 돔베고기?
응, 돔베고기.
돼지고기. 전 돼지고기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는 돼지고기를 못 먹거든.
아, 닭가슴.
오로지 닭고기랑 닭가슴살이랑 돼지고기 보면 환장하죠.
꿈에 닭 나.
소도 먹어요. 다이어트 할 때 소도 먹거든? 기름 없는 고기 있잖아. 다이어트 끝나면은 소고기 잘 안 먹어. 오로지 이런 기름기름한 <laughs> 돼지고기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신세계입니다. 갈치밥인가 봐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생선이 밥에 있는데도 하나도 안 비리고, 근데 이건 조림? 맛있어요, 맛있어요. 미역국도 맛있고 여기 음식은 예술이네요. 트레이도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얼마나 익었나 살금살금 저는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잘 익어가고 있어요. 환기도 되게 잘 되고. 하나 배웠네요. 한우를 이렇게 직접 구워주는 데를 한우 오마카세라고 한대요. 근데 요새 좀 청담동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한우 오마카세라고 인스타에 누가 올리는 걸 보고 뭐가 오마카세지? 식당 이름인가? 그랬는데 직접 구워준다는 의미래요. 여러분의 사랑으로 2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아주 기쁜 밤입니다. 그래서 와인도 한잔 하겠습니다. 와인은 늘 이렇게 산소가 많이 섞여야 맛이기 때문에 airing을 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약간 성질이 급한 저는 약간 한 모금. <laughs> 맨날 치과에서 도시락 싸가지고 햇반 먹고 <laughs> 이러다가 웬일입니까 이게. <laughs> 오늘 점심 때도 친한 동생 만나가지고 사업 얘기하면서 되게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한 날입니다. 근데 낮에 플라잉 요가하고 제나는 뻗어서 집에서 자고 있어요. 여러분, 제나가 영상 속에 등장할 날을 기다려주세요. 이게 다 됐으니까 열을 딱 맞춰가지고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앞에 있는 장아찌는 여주랑 방풍나물로 만든 장아찌고요.
네.
이 노란색 소스는 미소된장이랑 유자로 만든 소스입니다.
네.
지금 구워드린 건 알등심으로 약간 부서지는 식감이 있어서 백김치나 장아찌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 올려놓고 가셨습니다. 자, 여기에 이 순서 중에서 이렇게 들깨 양지탕이 있죠. 이게 나왔는데 너무 맛있네요. 먹느냐 바빠갖고 먹는 모습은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비빔밥. 이런 비빔밥 이런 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요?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평생 이렇게까지 요리를 해본 적이. 이거는 이 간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는 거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채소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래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저희 동안의 비결은 행복하게 먹는 거. 그리고 와인을 먹는 것도 정말 드문 일이에요.
디저트가 나왔는데 이렇게 네 가지 티 중에 시향을 하라고 그러는데요. 주아모 보리순, 애플티, 블랙티, 헤이즐넛 바닐라, 1976 옐로우 티 이렇게 해서 고르라고 이렇게 줬어요. 마지막 디저트까지 이렇게 감동을 주네요, 이 집은. 자몽 셔벳과 애플티예요. 근데 이 잔이 너무 예뻐갖고 카메라를 넣었다가 다시 꺼내들었네. 정말 예술예술합니다. 오늘은 점심과 저녁을 정말 공주처럼 먹었어요. 제가 요즘 가장 사랑하는 거는 유튜브거든요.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저의 사랑과 감사를 전해드리고 늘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인간이 되고 싶어요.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 늘 얘기했거든요. 인간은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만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이롭게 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인간이 돼야 됩니다. 아셨죠? 뿅!